어? 뭐야? 이거 뭐지? 라이돔 글래스. 아, 뭐야, 액정 보호 필름 있었네. 아, 투명 케이스도 주는 거였어? 투명 케이스도 주는 거였어. 개봉합시다. 와, 왜 이렇게 돌돌 감아놨어? 왔잖아, 왔잖아. 드디어 왔잖아요. 아쵸. 개봉을 합니다. 개봉합니다. 걸리면 앵글에 걸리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아, 사진 찍어야 되나?
No! God, please, no! No!
진짜 생애 처음 아이폰 사는 거야. 오, 오. 여기 펀치홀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민 거 같죠? 오, 너무 영롱해. 오, 너무 영롱해. 오, 이럴 수가. 보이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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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뜨리게 조심해야지. 영롱한 실버. 헉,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리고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찍어야 되잖아. 자, 들어봅니다. 역시나 찍힘 있는지 없는지 빛에 이렇게 확인해 보라 했거든요. 네, left clear 찍힘 없고요. 찍힘 없고, 찍힘 없고요. 렌즈에 찍힘 없고요. 이거는 뭐야? 아, 이거 핀이랑 스티커. 설명서는 뭐 첫 아이폰이지만 알아가는 걸로 하고, 충전기 있고 충전선 있죠? 저 근데 에어팟 프로 있어가지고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필요 없어요. 아, 진짜 충전기 난 줄 줄은 몰랐다. 하지만 저는 이거 있죠? 이게 어디 거냐면 슈피겐 건데 에어팟 프로에만 해봤는데 거기는 뭐 충전 잘 되는 것 같은데 핸드폰에 한번 해볼게요.
있고 드디어 간다. 액정 제발, 액정 제발 잘 걸려라. 뜯었습니다. 액정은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내 침. 겉으로 보기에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켜봅니까? 켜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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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ello. 안녕하세요. 한국어, 한국어. 한국인이니까. 약간 보라색인데? 고프로로 보면 약간 보라색인데. 시작해 일단. 오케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유튜브? 유튜브 있나? 유튜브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다지? 어씨, 여기 있나 유튜브? 없어. 앱스토어를 들어가야 되는데 앱스토어가 어떻게 생겼어요? 앱스토어 이건가? 스토어 이건가?
Nope, nope, nope.
스토어 이건가? 스토어 이건가? 아, 취소. 뭐야, 로그인 해야 돼? 아, 너무 귀찮아. 지금 안 하면 못 가는 거예요? 아, 로그인 할게요.
20 minutes later.
아, 대문자 포함하네. 귀찮게. 로그인하는 중, 로그인하는 중, 로그인하는. 오케이. 로그인 됐고요. 이제 앱스토어 갈 수 있는 거야? 유튜브 깔아서. 유튜브. 뭐야, 유튜브 있나 이미? 로그인하는 거야?
유튜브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유튜브가 없어? 어? 애플 스토어가 아니라 앱스토어인가 보다. 뭐야, 앱스토어는 어딘데? 이건가? 개바보. 바본가? 왔다.
A few moments later.
유튜브 언제 다운되냐고요.
12 seconds later.
개미쳤다 나 진짜. 태블릿 어디 갔냐? 태블릿은 삼성. 유튜브에서 뭐라더라? 개만 봤네. 광고 미안해. 입김 있네. 입김 잠시만. 다운할 동안 입김 테스트. 입김 보여요? 입김 보여요? 입김 잘 사라지는데? 아, 여기서 보자. 이거잖아요. 너무 시끄러워.
잘 눌리나 혹은 버튼 쪽에도 뭐 손상이 된 부분은 없나 이런 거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또 스피커가.
유튜브를 킨 김에 그럼 그거부터 해봅시다. 일단 불을 끌게요. 이만하면 암흑이라 봐줄 수 있지 않나. 가봅시다. 전체 화면 하고 완전히 닫고 시작합니다. 제대로 다시 핸드폰으로 보여드릴게요. 파란색도 이상 없고요. 필름이 왔어요. 필름이 이거 두 개네. 아, 두 개인가? 됐어요. 그리고 이걸 덮으래.
하고 30초 기다리라고요? 5, 6, 7, 9, 30 하고 때려. 뗐어, 뗐어. 이걸 들어. 기포 개 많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지금이야? 개 잘했어. 미쳤다. 이제 케이스도 끼워볼까요? 지문이 좀 많이 남는 스타일이라. 아휴, 손바닥에 빨리 한 손으로 케이스 까버리고. 안녕. 안녕.